이거는 뭔 게임이에요? order 십삼? 고양이 택배 게임입니까? 이거 공포게임 같은데? 아니 뭘 해봐. <laughs> 공포게임을 안 할 건데. 일단 설치만 해보겠습니다. 아 이거 하는 거 아니에요. 보는 거예요. 뭔 게임인지 몰라서 함부로 시키지 마십시오. 싫은데? 오, 고양이 이름 정하는 게 뭔 게임이야 이거. 어, 상냥하다. 이해가 안 된다 진짜. 어이도 없고. 야 씨, 이거 무서운 거지. 채워야 하는 일일 할당량. 할당량 채워. 그리고 자러 가. 이 일이 정말 싫어. 물건을 포장해. 이런 창고는 때려치워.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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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유. 오, 불이 꺼져 있는데 셔터 내리겠습니다.
Nope.
셔터 내리겠습니다.
좋다.
셔터 내리겠습니다. 씨! <laughs> 셔터를 내리겠다고? 이거 공포게임 같은데 개 염병이네? 손전등 더블유 에이치 이일공삼 이일 여기 있다. 공삼. 아, 오, 오, 완충제 넣었잖아. 에이치 원 공육. 아, 씨! 뭐야? 하... 개 그지 같은 게임을 또 들고 왔네. 아, 패턴 어려워. 다시 다른 거. 야, 패턴 아니야. 따... 야, 고양이 좆됐다. 이거 어떡하지? 아, 좆됐다. 나 죽어야 돼. 이거 어떡하지? Day one. 자, order 십삼 개 그지 같은 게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씨, 이거 그냥 어, 존나 신나네. 공삼 오이구삼. 뭐야 이거? 에! 아이, 개 고양이 새끼 좀만 기다리라고! 내가 밥 준다고 씨.
잡았죠?
아, 밥을 처음에 사면 되겠네. 어, 이십 원. 아, 못 먹어서 뒤지나. 어쩌라고 씨발. 병신 새끼야. 나타나 이 새끼야. 일하는 데서 옆에서 소음 존나 지르고 앉았네. 열막에 개 염병할 새끼 저거. 고양이 저거 뭐 미친 새끼 좀 빤스만 입고 쳐돌아다니고 앉았네. 등신 새끼 저거. 한절기인데 이 새끼. 악인 척하는 정신병자 새끼 하나 있는 것 같습니다. 예, 빤스만 입고 돌아다니는 병신 새끼고. 어, 야, 두 개만 더 나르자.
여기서 잠깐, 지금까지 상상상상은 개 헛수고를 하고 있었는데 알고 계셨습니까? 지금까지 모든 영수증에는 택배에 넣을 상품 수량이 전부 적혀 있었는데 그걸 모르고 지금까지 창고에 있는 물건 전부 다 일일이 손으로 나르고 있었다. 아, 그저 돋보기 안 끼면 안 보이는 숫자 따윈 무시해버리는 상남자 조트.
대단하다 진짜. 일로 와 이거.
왜 다 가져오는겨?
뭐야, 택배 수량 있어? 안 적혀있잖아. 더 받으면 좋은 거 아니야? 어?
Nope.
아니 수량 정신이 좀 이상한 것 같습니다. 그럼 손전등으로 갑시다. 찍 꺼져. Yes! 칠십구 원! 나 했는데? 어떻게 해야 돼? 할당량 채우고 자, 아, 자러 가라고? 취침. 아, 이거 할당량 채우고 그냥 자면 되네. 고양이가 못 버틸 것 같으면 밥을 더 주고 일을 봐라 이거네. 오케이, 확인. 지렸습니다. 이것도 수량 하나고. 뭔 소리야?
Tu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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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ahur. A terrifying.
어! 어, 씨! 나 일하러 왔는데 개병신이야!
이 녀석 한 대만 맞아. 안 되겠어. 두 대, 아, 세 대.
아, 공격을 하는구나. 팔십오 원 다시 갈게요. 위치 선정도 되게 중요. 아!
잠시 후.
아, 진짜. 아, 왜 저러는데 병신 새끼야!
뭐야? 뭐야 이거 뼈야? 누가 시킨 거야 이거?
퉁퉁퉁퉁퉁.
미쳐버리겠네. 꺼져 꺼져 억까지마 병신아 꺼져! 존나 빵댕이 찢어버리게 싶고 생겼네 이 씨발 새끼 저거. 육일이삼 아 씨삼공삼 더럽게 머네 진짜. 이 새끼 이거 계속 멀리 보내네. 씨삼공삼 쟤는 뭐 씹어도 될 것 같고. 뭐 신체를 자꾸 시켜. 뭔 택배야 이거. 삼십육 됐냐? 갑시다. 배변통이 돈 모아서 배변통 사는 게 제일 나이스한데? 와, 아니 이거 데이 며칠까지 있는데 뭐 일주일 버티기 뭐 그런 거야? 아닐 텐데. 막 이 층 삼 층 가는 거 보니까. 스크래치. 고양이 침대. 근데 고양이한테 투자하는 게 맞는 것 같아. 여기에다가 이제 고양이 볼 가보죠.
두 시간 뒤.
두 번은 더 해야 될 것 같은데 모자른데? 어? 왜 때문이지? 이거 한번 적어줄 수 있나요? 유 이공이랑 엑스 삼공삼? 어, 감사합니다. 유튜브부터 가죠. 유튜브 해야 되니까. 뭐라고 떠드는 거야 미친놈아. 채워졌지? 어, 채워졌네. 나이스. 어, 가, 오. 지하 일 층 출입증은 뭐야? 고가의 물건이 있는 지하 일 층. 아, 이런 거 해서 얘 피통 좀 늘려놓죠.
근데 세 개 다 갈 수 있잖아요. J 갔다 M 갔다 Q 가야 되네. 팔? 무슨 로보트 팔이냐? 오, 세 개 한 번에 보냄. 지렸다. 거의 한 번 갔다 와서 백육 원. T. 야, 이거 좋은데? 이렇게 되니까 돈도 많이 없고 very nice하죠? 헤, 지렸습니다. 아, 진짜 상하차 힘드네요. 보기가 편한 건가? 뭐야 이게? 아, 아, 기억해 놓는 거? <laughs> 아니, 이쪽으로 가.
어림없는 소리.
아, 어쩌라고! 미친 새끼야. 빼꼼빼꼼 쳐내밀고 앉았네. 이은
Trallallero trallallà.
디 삼. 음, 여기 좀 미친 아기가 하나 살아가지고 한 번씩 기어다니고. 사백삼십팔 원. 어, 일 층 출입 가볼까? 어, 일단 사놓자. 지하 이 층 티켓. 이제 지하 일 층 갈 수 있는 거죠? 어? 비 원 나왔다. 비 원. 여긴가? 어? 여긴가 본데. 오! 여기 넘어가면 시작이구만. 오씨, 새끼. 어우, 씨.
Nope. Nope. Nope.
아.
Nope. Nope. Nope.
이천 년 후.
Nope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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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, 뭐야? 어우, 지하 확실히 다르구나. 음. 자, 일단은 십 일까지 왔고, 오케이, 일단 오늘 여기까지.